안녕하세요. 오늘 플레이 해볼 게임은 바로 우버모쉬 오메가입니다. 우버모쉬는 상당히 혜자 게임으로 많이 알려져, 많이 알려져 있진 않고 <laughs> 적당히 알려져 있는 게임이고요. 어, 굉장히 독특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고 똥게임이다 혹은 갓게임이다 의 평가가 굉장히 많이 나뉘는 게임이기도 합니다. 시스템은 간단합니다. 이 캐릭터, 예전에는 이렇게 캐릭터가 여러 가지 있지도 않았고 클래스로 나눠졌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지금 계속 업데이트가, 업데이트라고 해야 될까요? 새로운 버전이 계속 나, 업, 이렇게 나, 나오면서 그 혜자 게임이라고 불리는 이유는 저는 경험해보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번에 새, 처음 구입하게 되었긴 한데 우버모쉬 이전 버전을 갖고 있는 사람들한테 그 다음 버전이 나왔을 때 뭐 그냥 무료 제공을 해준다든지 아니면은 세일을 큰 폭으로 세일을 하게 그 해준다든지 하는 식으로 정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혜자 게임으로 알려져 있고요. 음, 시스템은 굉장히 간단한데 top view에서 이제 적들을 처치하는 게 전부인 게임입니다. 대신에 어, 굉장히 뭔가 액션적인 요소가 강한 게임이기도 하고요. 또 구십 초 동안 살아남는 포맷을 가지고 있는데 구십 초 동안 그러니까 살아남는다고도 할 수 있겠고 최대한 많은 수를 죽인다라고도 표현을 할 수 있겠네요. 근데 난이도가 상당히 어렵거든요. 저도 아직까지 구십 초 동안 살아 있었던 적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조금 난이도가 <laughs> 빡세다. 그리고 이제 캐릭터마다 조금씩 이제 이 옵션을 고를 수 있는 요소가 생겼더라고요. 예전 버전에는 아마 이런 게 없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런 게 생기면서 상당히 독특한 플레이를 할 수가 있겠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우선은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적들을 죽이는 킬수에 따라서 이 폭발 같은 게 이루어지는 걸로 알고 있, 그렇게 보이고요. 예전 버전에서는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 적들을 죽이면 총이 드랍이 돼서 그 드랍된 총을 먹고 강해지는 시스템을 갖고 있었다고 알고 있거든요. 근데 많이 좀 바-, 다르죠? 이번 오메가 버전이 되면서 조금 달라진 것 같아요.
이 분홍색 줄은 뭔지 사실 잘 모르겠네요. 아, 저 줄 안에 있어야 되는 건가? 네, 보시면은 캐릭터마다 특징이 참, 뭐야, 왜 이렇게 적들이 많어 시작하자마자. 아마 여기 밖에 나가면은 어, 아닌데? 피가 다 있는 것도 아닌데? 분홍색 줄은 왜 있었던 거야, 그럼? 난 왜 분홍색, 어? 아, 저 combat area 안에 있어야 되는 거네요. 보시면은 이렇게 칼, 칼 쓰는 애는 어, 총을, 아, 총을 먹는 게 있긴 하네요. 어, 어. 이제서야 알아차림. 총의 비밀. 아니, 칼의 비밀이라고 해야 되나? 오케이. 칼로 튕겨내지 못하는 공격도 있고요. 상당히 재밌어요. 이 튕겨내고, 어우, 뭐야. 액션이 상당히 재밌습니다. 이 튕겨내는 맛이 또 일품이거든요. 어우, 어지러워. 이건 쓰리디도 아닌데도 멀미가 날 것 같아. 어, 오케이, 오케이. 이런 식으로. 어? 잘하면 구십 초 넘기나? 못 넘기겠네. 어, 와, 못 넘겼어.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는 게임입니다. 다른 캐릭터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Q. 얘는 낫이 더 커요. 그러니까 근접 공격하는 게 왼쪽 오른쪽, 아, 그리고 키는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움직이고요. 왼쪽 오른쪽 클릭으로 공격을 합니다. 어, 화려하죠, 아주. 오케이. 아까 저 동그란 공격은 근접 공격으로 튕겨낼 수가 없어요. 아, 그리고 이 캐릭터 한번 옵션 좀 바꿔서 보여드릴까요? Shredded. 오, 난리 났네. 이 오토 건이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킬수에 따라서 아마도 이 폭발하는 게 나오는 것 같은데, 오토 건으로 킬을 하면은 어쨌든 킬을 따는 거니까 더 유리하겠죠. 그리고 총을 먹으면 업그레이드 되는 뭐 그런 시, 예전에는 그런 시스템이었는데 지금은 아마 킬수를 늘려나갈 때마다 세지는 게 아닐까. 아, 아까 했던 캐릭이네.
다음 캐릭, 마지막 캐릭터 한번 보여드리고 이제 총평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은근히 구십 초 동안 살아남는 간단한 포맷임에도 불구하고 꽤나 중독성 있고 재미가 있어요. 그리고 왠지 깨고 싶다라는 그런 욕심 같은 게 생기기 때문에, 아, 곧 죽겠는데? 또 맵이 랜덤으로 나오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로그라이크적인 성격도 있다라고 볼 수도 있지 않을까요? 물론 맵이 랜덤이라는 거 빼고, 아, 그 맵이 랜덤이라는 거랑 죽으면은 permadeath라는 거 빼고는 어? 거의, 거의 로그라이크적인 성격인데? 성장도 하잖아요. 성장 요소가 있고 맵이 랜덤이고 죽으면 permadeath. 어, 로그라이크라고 표현을 해도 되겠는데? 어, 얘는 봉을, 봉도 휘두르고, 얘는 클릭을 계속 눌러줘야 총을 쏘고요. 근접 공격도 있고 독특한 캐릭터네요. 왔다. 곧 죽겠는데? 아, 죽었네요. 총평 말씀드리고 우버모쉬 오메가 플레이 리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버모쉬 시리즈는 사실 기본 가격 자체가 굉장히 싸요. 굉장히 저렴한 게임이기 때문에 혜자 게임이라는 얘기를 듣고 있는데요. 물론 간단하고 사실 이 캐릭터 하나마다 구십 초, 구십 초, 구십 초, 구십 초, 구십 초, 구십 초, 구육, 오십사, 오백사십 초죠. 오백사십 초면 몇 분이지? 육, 구, 육, 칠, 사십이, 사, 사십팔, 육, 구, 오십사. 구 분, 구 분인가요? 구 분 맞나? 이 분 삼십 초씩. <laughs> 아닌 것 같은데. 수학이 좀 약해요. 제가 수포자여가지고 수학이 좀 약한데, 아무튼 플레이 타임이 내가 컨트롤이 잘 된다고 하면은 플레이 타임이 굉장히 짧은 게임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반면에 저같이 똥손이면은 <laughs> 평생 해도 이거 못 깰 수도 있어요. 다음 시리즈 나올 때까지 못 깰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 손에 따라서 플레이 타임이 굉장히 오고 가는 그런 게임이다 라고 할 수 있고요. 컨텐츠는 단일 컨텐츠밖에 없죠. 구십 초 동안 살아남는 거. 그렇기 때문에 호불호는 좀 갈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호불호가 갈린다고 한들 가격이 저렴하니까 하나쯤 구입을 해서 간단하게 플레이할 만한 게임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구십 초 동안 버티면은 캐릭터 하나마다 그 도전과제가 깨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도전과제 클리어용으로 하나쯤 구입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만 화면이 굉장히 화려해요. 아까 보셨다시피 화려, 화면이 굉장히 화려하고 눈이 아픈 요소가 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싫어하시는 분들이라면은 게임을 굳이 선택하실 필요는 없다. 그러니까 심심풀이 땅콩용으로, 그리고 그냥 잡다한 것들, 그리고 액션을 즐길 만한 게임으로 간단하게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으로는 괜찮을 수 있겠지만 굳이 어 이거 굉장히 재밌는 게임이에요, 추천드립니다 라고 말할 것까지는 없는 게임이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드는 게임입니다. 어, 뭐 더 이상 드릴 말씀도 없고 이 게임 자체 컨텐츠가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이 정도로 해서 우버모쉬 오메가 플레이 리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거나 아니면은 마음에 드셨거나 게임 선택에 도움이 되었다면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우버모쉬 오메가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거나 아니면은 영상을 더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